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개동 다섯 개 층, 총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투룸과 쓰리룸, 그리고 복층까지 구조가 아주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기도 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널찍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실속 만점의 투룸 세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시민공원역이 약 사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아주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 호선 주안역도 상당히 가까이 위치를 해 있어요. 그래서 일 호선 급행정차역으로 이용되는 주안역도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지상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살펴볼 텐데요. 일단 오늘의 집 투룸인데도 전실이 상당히 여유 있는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게 벽면까지 동일해요. 그래서 상당히 통일성 있는 인테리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신발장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하단부 띄움 시공까지 아주 높이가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 앞쪽, 아래쪽을 보면 디딤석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늘의 집 중문은 투명 유리로 되어 있고 프레임은 무게감 있는 블랙 컬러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는 어, 일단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에 일단 면적이 너무 좋습니다. 일반적인 투룸 하면 되게 조금 협소한 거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오늘의 집은 아주 여유 있는 면적의 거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벽면이 전부 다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티비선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주자분들 취향대로 티비월 선택하신 다음에 아주 감각적인 인테리어 효과 보시기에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을 살펴보면 천장도 다채롭네요. 가운데 실링팬 멋지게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은 직부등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 마그네틱 조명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마그네틱 조명이 뗐다 붙였다 탈부착이 가능해요. 원하시는 곳에다가 설치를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벽면에도 포인트 조명이 있습니다. 상당히 예쁘면서 널찍한 실용적인 거실이고요. 거실 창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창문 너머로 오늘의 집 하이라이트 테라스가 있거든요. 테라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는 와, 면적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 테라스면 진짜 많은 분들이 조금 부러워할 만한 그런 면적인 것 같아요. 바깥쪽은 핸드레일로 아주 개방감 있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야외 조명도 굉장히 곳곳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도 굉장히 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이 가장 인상적이죠. 인조잔디가 큼직하게 깔려 있으니까 굉장히 쾌적한 느낌까지 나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 배수구 있으니까 물 청소하기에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넓은 테라스인 만큼 입주자분들 평소에 하고 싶었던 거 다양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캐치볼 같은 거 하기에도 충분할 것 같겠죠. 테이블 놓기에 충분하고요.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기에는 너무 적합할 것 같습니다. 테라스에 로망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오늘의 집이에요. 자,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까지 봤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거실 옆에 위치해 있는 첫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면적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거실 못지않은 널찍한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 진짜 큰 사이즈의 침대를 놔도 여유 면적 제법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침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벽지는 위아래 색감의 차이를 뒀고요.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메인 조명 비롯해서 간접등까지 다채롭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창문 맞은편 쪽으로는 서브 욕실도 있습니다. 오늘의 집 투룸인데도 욕실이 두 개나 있어요. 자, 서브 욕실은 반듯한 바닥, 어, 정방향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네요. 변기 있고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선반, 그리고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과 거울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함께 한 개 있으니까 샴푸, 린스, 바디워시 같은 거 올려두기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도 어, 느낌으로만 봤을 때는 전혀 좁은 느낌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단차 자체가 높낮이가 싱크대보다 확실히 낮은 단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하시면 됩니다. 쿡탑 방식이 싫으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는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양의 설거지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여기 냉장고가 있는데 비스포크 냉장고거든요. 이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메인 욕실도 바로 한번 볼게요.
서브 욕실에 비해서는 확실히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선반이 있고요. 거울은 수납이 가능한 와이드한 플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 공간이 있는데 아예 문으로 샤워 부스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바닥에 단차 시공이 있으니까 물 청소하기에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감각적으로 생긴 코너 선반, 그리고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벽면 타일색에 같아서 이질감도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오늘의 집 마지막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면적은 여기도 반듯한 정방형에 가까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면적은 적당합니다. 그래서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옷방으로 사용을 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양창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고요. 여기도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전혀 좁지가 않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나비엔 일 등급 가스보일러를 비롯해서 수전과 콘센트 있습니다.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다용도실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